오늘 위험 예지 훈련을 제가 리더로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은 장마철 기간이기 때문에 어, 장마철에 일어날 수 있는, 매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있나요? 할 말이?
어, 손님이 우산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서 바닥에 물기 때문에 미끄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네, 미끄러질 위험이 있죠. 손님이 상해를 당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은?
날이 더워서 음식이 빨리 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제 생각에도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식자재가 상할 수 있는 위험이 제일 큰 위험이기 때문에 오늘의 위험 요소는 식자재, 식자재가 빨리 상할 수 있다는 위험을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위험 포인트를 가리키면서 부착하겠습니다. 장마철 식자재가 빨리 상할 위험이 있다. 좋아.
좋아.
자, 그러면은 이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얘기해주세요.
어, 가능한 최대한 냉장 보관을 하고 필요한 만큼씩만 덜어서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식이 나가기 전에 항상 상태 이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제 생각에도 요즘은 날이 덥기 때문에 음식을 최대한 냉장 보관해서 음식을 소량, 소량으로 덜어 나가는 것이 가장 안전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의 행동 목표를 확인하겠습니다. 냉장 보관하고 사용 시 조금씩 덜어서 사용한다. 같이 복창하겠습니다. 냉장 보관을 하고 사용 시 조금씩 덜어서 사용한다. 좋아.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원포인트는 어떻게 될까요?
어, 포인트는 식자재 냉장 보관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원포인트를 삼 회 실시하겠습니다.
식자재 냉장 보관 좋아. 식자재 냉장 보관 좋아.
식자재 냉장 보관 좋아. 자, 오늘 위험 예지훈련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는 서울랜드 구호로 끝내겠습니다.
안전한 서울랜드는 우리가 만든다.